문을 여시오.
류신지요. 임도연 항일 비행사, 아, 윤도현 아닙니다. 예, 그 형님은 먼 산 언저리마다 예, 좋은 곡을 많이 남기셨죠. 예. 오늘 이 물건은 아니고요. 요건 물건이 아닙니다. 그 나라를 대신해서 열심히 좋은 일을 하셨던 분들은 역시 상을 줘야 됩니다. 아시죠? 주인 아저씨 어디 갔다 오신 것 같습니다. 야, 근데 거의 뭐 성 아닙니까? 성, 캐슬. 좀 이따 안에 보여드릴게요.
문을 여시오.
류신지요. 야, 여기 지금 높이 보이십죠, 이거? 엄청나죠? 예, 나 처음에 이 안에 솔직히 그 수영장이랑 거의 아방궁 갖다 놓고 약간 그런 분일 줄 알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. 예. 이거 전면이 지금 사십 미터거든요. 굉장히 높게 접해 있고, 인근에 이제 감귤 산지 유통센터라고 해서 이 중산간에서는 약간 센터에 들어갑니다. 맞은편은 다 귤밭이고요. 도로 여건 괜찮죠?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. 어, 예, 버스 지나가네. 예, 중산간 버스인데 보시죠. 자, 놀라지 마십시오. 어, 지금 보이시는 거는 우리나라의 아주 아름다운 일을 하고 있는 작업 현장입니다. 예. 이거 그 우유팩 압축해가지고 여기 시설하는 면허가 아저씨가 있으셔가지고, 예. 그거 자세히 안 보여주셔도 됩니다, 부장님. 부장님 어떤 여기 알바 오늘 타카바시?
한 달에 팔백 번다는데요.
어, 그럼 저도 이거 중개사보다 이것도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어쨌건 이 모든 시설들 다 정리를 해줄 거고, 요 위로 태양광 십이 킬로미터가 있어서 전기세는 거의 공짜란 맛이.
억대 연봉이네.
어떤, 예, 부장님 여기 살아보시는 것도,
아, 전기세 공짜 한 달에 십만 원.
그러니까 이걸 나중에 어, 다 걷어가면 여기 전기 패널 깔려 있는데 요 밑에다가 주차장, 예, 차고지로 쓰셔도 되고 뭐 다른 용도로 쓰셔도 되고, 태양광으로 전기세 공짜로 쓰는 게 좀 귀찮고 용돈 필요 없다. 한 달에 한 십만 원, 십이만 원 나오는 것 같대요. 예. 그 요 소나무는 제외입니다. 이거 너무 비싼 것들도 많아가지고. 요 지금 뒤쪽으로도 공간 조금 있어요. 보십시오. 이 건물 뒤로도 약 한 삼, 사 미터 공간이 있는데 이 비싼 소나무님 때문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고. 자, 한 열여섯 평 정도 되는 공간인데 요거는 서비스 부분이니까 보십시오. 이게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날 준공했더라고요. 집 깨끗합니다. 네, 욕실. 그리고 여기 세탁실.
네. 그냥 일 점 오 룸 사이즈입니다. 일반 우리 한 십오 평대, 십육 평대 보시면 되고, 그 안에 방 에어컨 돼 있고, 그리고 이제 문, 예, 공간 활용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사무실이 한 여섯 평 정도 되는데 요 중간중간에도 공간이 있어요. 예. 일종 근생, 아까는 주택이요. 신발장이 있고, 예. 여기 사무실 공간, 예. 이렇게 있고, 약간 그 본인 살면서 공방하실 분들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 아유, 이건 숙대낭이 장난 아니네. 자, 이렇게 휴지를 굉장히 많이 어디서 들어오는 모양입니다. 예. 됐습니다. 어, 여기 와흘 중산간에 이 차선에 접해 있는 물건이 많이 안 나옵니다. 그냥 희소성 부분이고요. 원래 사억 오천에 나와 있었는데 이 소장이 좋아하는 삼억 팔천에서 빨리 계약을 하실 분 같은 경우는 이 소장이 거기서 한 돈 천만 원 정도 또 조정을 해보겠습니다. 더 이상 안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아저씨 <laughs> 거의 들어간 원돈 이하도 될 수 있는 상황이라서, 어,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날 준공을 했고, 여기 사무실은 아마 기존에 있던 거 놓고 이제 준공을 다 했어요. 불법 건축물 없는 상황이니까 본인, 어, 공방이나 뭐 주택으로 쓰셔도 좋고, 이런 위치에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. 예. 늘 여러분들에게 좋은 물건을 소개해드리기에 노력할 겁니다. 참고로 이 물건은 계약금 이십 퍼센트에 잔금 기간 한 석 달 정도 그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예, 참고하시고, 어, 드론 영상 보여드릴게요.